네, 안녕하세요. 좋은 매물 소개드리는 우리 동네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 나온 곳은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입니다. 청주 도심 중앙에 있는 본 건물로서 앞에 보이시는 건물이 오늘 소개드릴 건물이 되겠습니다. 규모도 상당히 크고요. 특히 일 층에 이렇게 빨래방을 주인분이 직접 운영하시다 보니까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도 눈여겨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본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 평수도 상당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 한 백 평이 넘는 규모로서 어, 땅은 정사각형 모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전면이 굉장히 긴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에는 이렇게 빨래방을 직접 시설을 다 하셔서 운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매매 물건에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빨래방에서 이제 월세 외로 뭐 사업 소득도 얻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까지 참고해서 오늘 본 건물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물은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주인세대 창도 이렇게 남향 쪽으로 잘 나와 있고요. 실거주 하시면서 이렇게 상가와 월세 수익 받을 수 있는 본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빠른 영상으로 해서 이제 주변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방향은 사창사거리 방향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봉명사거리 방향입니다. 임대 수요가 가장 많이 몰리는 입지다 보니까 어, 월세 이런 수익하시는 면에서 상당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주변은 이렇게 기업은행도 있고 오피스텔도 고층의 건물로 올라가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문화제주창에 와서 청주 도심 철도에 대해서 좀 속도감 있게 어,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쪽 청주 도심 쪽 투자를 조금 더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앞에 보이시는 대로 이제 주택단지가 어, 되어 있는데요. 일 층에 편의점 있는 건물도 잘 운영 중이고요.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는 쪽이 동사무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편의점 건물 같은 경우에도 어, 정말 잘 운영하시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주택 단지들이 되어 있는데요. 옆에는 이제 다가구 주택, 그리고 이 옆에는 상가 주택 되어 있는데 여기도 그래서 잘 운영을 하고 계시죠. 상가도 뭐 금방금방 나가고 새로 이제 탈바꿈도 되는 편입니다. 어, 상가는 그래서 잘 운영 중인 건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어, 최근에 재매매가 된 건물도 보이고요. 그 뒤로 있는 우리 건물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소유자분께서도 한 오 년 넘게 잘 운영하시다가 이제 매도하시고 또 이제 다른 데로 가셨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고요. 특히 영상으로 보시는 단지 같은 경우에는 대지 평수가 상당히 큰 주택들이 많습니다. 어, 대지 평수가 크다면은 그만큼 월세를 수익할 수 있는 총량도 그만큼 없다는 것도 예상할 수가 있겠고요.
특히 임차인분들이 이쪽 단지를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월세 수익하시는 면에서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저희 처음 사무실 시작했을 때, 어, 상가 들어갔던 자리인데요. 여기 있을 때도 좀 원룸 찾는 손님들이 많이 들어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새로운, 어, 상가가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여기 상가도 꽤나 많이 찾는 입지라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코너 건물도 굉장히, 어, 운영을 잘하고 계시는 건물로 손꼽히고요. 주변에는 이렇게 오래된 주택들도 있는, 어, 입지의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아파트 단지가 지금 건축 중인데요. 여기가 에스케이뷰 자이 아파트 천칠백 세대다 보니까 주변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 이렇게 레미콘 차량이 되어 있는데요. 이쪽도 한 이십오억 이 정도 되는 규모의 주택이 새로 신축 중이다 보니까 이쪽은 신축으로도 많이 들어간다, 이런 모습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 이제 근처로 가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어, 상가주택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도로도 굉장히 가깝죠. 그리고 이쪽에 서문교회라고 해서 저쪽 일대를 거의 매입하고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가깝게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우리 건물은 이 바로 뒤쪽, 네, 이렇게 코너 바로 뒤에 있는 본 건물이 되겠습니다. 자, 대도로와도 접근성이 좋고요. 임대사업 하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흥덕구 봉명동 위치한 건물이고요. 대지 면적이 삼백육십구, 대지 면적이 삼백육십구 제곱미터로 백십이 평 규모가 됩니다. 연면적 같은 경우에는 육백사십 점 이칠 제곱미터로 백구십사 평이 되겠고요. 전체 단독주택 그리고 근생, 다가구 이렇게 허가가 되어 있습니다. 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육 년도 오월 이십사일 날 준공이 됐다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기타 사항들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대별 임대 구성 및 내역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층에는 상가가 이제 열한 평 규모인데요. 주인분께서 이제 직접 운영 중이신데요. 이거 월세로 전환하시면 천에 육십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층에 원룸 두 개, 그리고 투룸 하나, 투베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삼 층에는 투룸이 두 개, 그리고 투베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층에는 원룸 하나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다양하게 수익원들을, 어, 발생할 수 있을 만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다소 전세가 많이 운영 중인데요. 조금 투자금이 여유로우신 분이라면은 전체 월세로 전환해서 월세 총량도 높이는 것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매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뢰주신 매매가는 십삼억 구천이고요. 대출은 사억 오천만 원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출 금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인하하는, 어, 뉘앙스가 있다 보니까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반영을 했습니다. 원금 거치하시면서 이자만 납부, 승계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오 점 오 퍼센트 기준의 월이자는 이백육만 원 정도를 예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표대로 인수보증금 책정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주인세대까지 전세로 놓고 이제 인수보증금 먼저 확인해 본다면은 오억 구천백만 원이 되겠고요. 총수익이 삼백삼십칠만 원 나오고 이자 제외 수익으로 백삼십일만 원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실인수 금액은 삼억 사천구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겠고요. 투자 수익률은 사 점 오 퍼센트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매매 금액 조정 가능하니까요. 어, 더욱 높은 수익률을 나타낼 수 있는 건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소 임대 구성들 자체가 뭐 들쭉날쭉한 것 같아요. 뭐 투베이 이백사 호, 이백오 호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제 재임대를 통해서 새로운 시세로 맞춰가는 과정에 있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어, 현재 말씀드리는 수익률은 현재 상태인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일 층 영상으로 다시 돌아와 보겠습니다. 내부 시설을 전체 이제 매도인분께서 다 하셨고요. 이 코인 세탁실 같은 경우에는 창업 비용만 생각하셔도 약 일억 원 정도가 드니까, 어, 이런 부분까지 세팅이 돼 있다는 거는 뭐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현금 흐름이 좀 상당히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주변이 원룸 단지다 보니까 이런 빨래방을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여기서의 수익도, 어, 상당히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안쪽 내부 시설들 이렇게 확인해 보고요. 이제 건물 내부로 가보겠습니다. 자, 앞에는 이렇게 동사무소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이 이렇게 길다 보니까 상가 제외하고도 주차하시는 공간도 여유롭게 되어 있고요. 분리수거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은 상당히 길죠. 저쪽 담벼락부터 해서 이 바깥의 담벼락까지 상당히 긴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주차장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은 디엠씨 판넬로 전체 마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건물도 주인분이 직접 계시다 보니까 관리 상태도 우수해서 뭐 매수하시더라도 그렇게 크게 손을, 어, 거치지 않아도 즉시 수입하시면서, 어, 운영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부 모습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나무랄 곳 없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물 뒷면 쪽으로는 이렇게 조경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 뒷면 쪽 공간도 상당히 여유가 있죠. 같은 시기에 건축된 건물들이 다수다 보니까 이 동간거리 확보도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 뒷면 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주택단지 같은 경우에는, 어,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로비층 모습인데요. 최근의 신축과 비교한다면 고급스러움은 좀 덜하지만 그래도 깔끔하고 쾌적한 느낌이 드는 로비층 모습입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어, 현대 엘리베이터 팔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 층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층에는 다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공실 하나 없이 만실로 운영 중입니다. 원룸이 두 개, 투룸 하나, 그리고 투베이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과 삼 층에 이제 계단실 쪽이고요. 뭐 타일은 특별히 깨지거나 그런 부분들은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삼 층입니다. 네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 삼 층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투룸이 두 개, 투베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투룸이 두 개, 투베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원룸보다는 확실히 좀 바뀜이 많이 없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인 수익을 할 수 있다는, 어, 특징들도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 층도 계단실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주인 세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주인 세대에서 월세 받으시면서 이 상가까지 운영하시는 수익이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사백일 호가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자, 옥상 올라가 보고, 어, 옥상 다 보신 다음에 이제 주인 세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상층 같은 경우에는 반쪽까지는 타일로 되어 있고요. 위에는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는데 특별히 손볼 것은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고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어, 전체적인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옥상 외부로 나가 보겠습니다. 옥상 외부 공간은 이렇게 방수 상태 확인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방수는 이제 아무래도 칠이 좀 벗겨진 부분들이 다소 보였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시면서 방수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깔끔하게 해놓고 나시면은 한 오 년 정도는 또 너끈히 거주하시면서 쓸 수가 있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 참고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옥상도 굉장히 여유롭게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반대편 건물 같은 경우에는 텐트를 놓고 쓰다 보니까 이 주인 세대의 매력을 한껏 느끼면서 지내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전실 쪽인데요. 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전실 공간입니다. 바닥 아래 타일, 그리고 전실 공간 전체적으로 여유롭고요. 어, 이런 중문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천장 위에는 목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고풍스러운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좀 아늑한 느낌의 주인 세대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신축에 비하면은 조금 올드한 면은 있겠지만 이 나름대로의 인테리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어, 화려함보다는 조금 더 아늑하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먼저 내부에 있는 부부 침실부터 보겠습니다. 부부 침실 같은 경우에는 영상 보시듯이 붙박이장이 껴있음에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는 공간이죠. 붙박이장도 안쪽까지 정말 큼직한 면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수납도 정말 다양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부수적인 공간도 여유롭게 되어 있고요. 어, 주인분께서는 좀 심플하고 깔끔하게 지내시는 걸 보니까 건물도 그만큼 잘 관리를 하셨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창밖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동사무소 건물이 바로 맞은편에 있다 보니까 어, 다소 여유로운 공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동사무소가 있다 보니까 이 조망은 반영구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공간도 넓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부부 욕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죠. 그리고 타일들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뭐 특별히 손보지 않고 바로 매수하셔서 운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호랑이 액자가 정말 눈에 확 들어오는 어, 거실 모습이네요. 그리고 아늑하고 고풍스러운 이런 인테리어도 어, 새로운 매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신축과는 다른 고풍스러움들이 있습니다.
더 조금 더
거실 공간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요. 바닥 아래 같은 경우에는 전체 강마루로 이렇게 시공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들뜬 곳 없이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반대편 아트월 쪽 공간 모습 보여드릴 텐데요. 소파도 큼직한 게 들어갈 만큼 넓게 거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이제 발코니 공간 쪽인데요. 샤시 같은 경우에는 튼튼한 엘지 지인 샤시가 들어갔다 보니까 뭐 샤시는 뭐 교체하거나 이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샤시가
그리고 발코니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이 남향 쪽이다 보니까 햇살이 잘 들어와서 화분이나 이런 것들 키우시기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창밖의 풍경도 한번 영상으로 보시죠. 그리고 안쪽이 이제 구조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에는 널찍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식탁 그리고 냉장고 두 개 놓고도 상당히 여유로운 주방 구조 모습이고요. 어, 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 신축과도 비교해서 컨디션 전혀 뒤처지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도 잘 해놓고 잘 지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공간 쪽으로 이렇게 넓은 베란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시기에도 상당히 넓은 베란다 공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안쪽에 보조 주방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잔뜩 이제 짐을 놓고도 부족하지 않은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안쪽에 이렇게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내부에 이제 메인 욕실과 침실 두 곳도 바라보겠습니다. 중간에 메인 욕실이 되어 있고요. 욕실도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죠. 타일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넓게 이렇게 구조가 잘 되어 있는 욕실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또 창이 있다 보니까 관리하시는 면에서도 수월하겠습니다. 그리고 욕실 왼쪽으로 이렇게 침실이 되어 있는데요. 침실은 정사각형 뭐 또는 직사각형 모양은 아니고요. 이렇게 오각형 형태의 침실로 되어 있습니다. 침대는 싱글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책상 놓고 쓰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간도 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는 부족함은 없어 보이고요. 어, 이렇게 책상 놓고도 여유롭게 공간 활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좀 단정하게 되어 있는 침실이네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는 두 번째 작은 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쪽 방은 확실히 더 넓게 잘 되어 있죠. 책상도 큼직한 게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어, 공간이 조금 꺾여 있는데 그쪽 안쪽에 침대가 딱 들어갈 만큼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남향으로 전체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공간 활용을 정말 잘 해놓고 지내시는 것 같습니다. 방도 깔끔한 상태로 컨디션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창이 양쪽에 돼 있다 보니까 뭐 자녀분들 쓰시기에도 답답하지 않고 잘 쓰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주인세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본건물 같은 경우에는 일 층에서 빨래방을 주인분이 직접 운영하시다 보니까 건물 부분에서 다소 수익률은 좀 낮을 수 있겠지만 부수적으로 창출할 수 있는 이런 수익원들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수익원들을 마련할 수 있는 본 건물이니까요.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어, 운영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매물, 매물 관심 있으시다면 아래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